아, 3400 괜찮아.
모이자, 모이자.
뚫을 조합이 없어 이게.
근데 너무 너무 징그러워.
뒤로 와봐, 뒤로 와봐, 뒤로 와봐. 저 좋은 방 빠져.
야타짜 야타짜.
겐지필 겐지필 나이스.
라인 망치 나오다.
꺼져버려.
와, 힘싸움 15졌죠?
야타 혼자 있는 거 그냥 두들겨서 냠냠 쩝쩝.
나 방금 600이야, 방금 600.
존나 흔들어.
600이야.
칼날 상태 점검.
라이컨, 라이컨. 가자, 가자, 가자.
레킹볼 레킹볼. 나이스.
나이스.
아나컷, 아나컷, 아나컷. 자리야 보자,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와, 엄마. 아, 저 새끼 그 새끼네.
메르시 있다, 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
아까 그 새끼.
누구?
떨어져.
키자루 키자루.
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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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
맞네.
아니, 나 루시오 안 와도 되는데. 나이스.
어. 이제 망치 있을 거야, 망치.
한조 있다. 아니구나. 뭐야.
우리 빼, 우리 빼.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쟤 눈치 나왔어. 눈치 나왔어, 눈치.
야타필 야타필. 야타짤.
아,
아니, 아닌데? 나 터졌는데?
몇 개 쓰는 거야 쟤네.
누가 날 잡을 수 있을까?
다 누웠다, 다 누웠다, 다 누웠다. 다 누웠다! 다 빠짐, 다 빠짐. 나도 빠짐. 나도 빠짐.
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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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
야타필 나이스. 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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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나이스.
뒤에 겐지 뒤에 겐지. 뒤에 겐지 뒤에 겐지. 겐지 피영 겐지 피영.
<laughs>
왼쪽 둠피.
여기면 뒤져야지 씨.
나이스 나이스.
뒤져버려.
<laughs> 지렸다. 한번 세미 브리핑 지렸다.
미친년. 튕겨내기 안 돼요.
와, 근데 겐지 너무 날라다니는데? 이렇게 날라다녀도 되는
우리 루시오 힐 밴? 아, 우리 힐 밴 많다 좀.
나 앞으로 간다, 앞으로 간다. 자리야. 쟤네 망치 있다, 쟤네 망치 있다.
야, 레킹볼.
라인 졸라 사려야 돼.
<laughs> 쟤네 이제 나온다.
나, 어, 간편해, 간편.
키자루.
와.
나이스. 나이스 했어. Good이었어 good이었어.
쟤네 라인 공 있을 텐데 공 졸라 안 빼네, 쟤.
아, 겐지 존나 재밌잖아.
이번에 받을 거야, 이번에. 오케이.
애쉬 와야 돼, 애쉬 와야 돼.
미안한데 팥찌는 내 거야, 자리야. 야, 말 안 해도 알아, 임마. 우리 레킹볼이
루시오 속도에다가 이거 가속도 붙으면 개빨라.
왼쪽으로 할 거야, 오른쪽으로 할 거야?
오른쪽, 오른쪽.
오케이, 오른쪽으로 할게.
애쉬 온다, 뒤에.
속도 너무 좋아, 진짜. 싸워버리겠어.
나 속도 주체가 안 됐어요, 방금.
간다.
왔다, 왔다, 왔다.
잠깐만요.
빠졌다, 루시 빠졌다. 언제 빠졌다?
도현아, 마음껏 놀아, 마음껏 놀아. 원 없이 풀어.
와, 이걸 살았네.
아, 쟤네 공 또 돌겠다. 쟤 누구야? 금피.
아, 진짜 겐지 너무 재밌는데, 진짜.
얘네 윈디?
하면.
네, 오른쪽으로 한다.
쟤네 왼쪽 온다, 왼쪽 온다.
오른쪽으로.
야, 뒤에 우리 다 굴렸어,
어.
왼쪽 온다, 왼쪽 온다.
조심하고. 자리야 공이 빠졌다, 쟤. 어그로 다 끌렸어.
아, 안 돼!
겐지 일 좀요. 아, 이번에 궁 쓸라 했는데, 아.
아이고.
아, 낙사라니. 잘못.
야, 아나
이거 힐 갈만한데?
내가 비빌게, 내가 비빌게, 내가 비빌게.
낙사다. 야, 루시우가 한다, 루시우가 한다. 아이고.
나 비벼, 나 비벼.
오케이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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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
다 쳤다, 다 쳤다, 다 쳤다,
<gasps> 나이스, 도현아, 미쳤다.
여기 디바, 디바, 디바 개피.
와, 저 금피 좀 잡아라, 메가.
나이스.
아니, 새끼야, 왜 날 썰어. 나이스 스탄.
맛도 없는 거 썰어서 뭐하게.
괜찮으니까 가자.
한조 나왔다. 겐지 빼고.
그지, 그러면 하지. 너랑 나랑 너무 클래스 차이가 있으니까.
잠깐만.
맥크리도 있고.
아, 미친.
뭐하냐.
팀원들이 너한테 이제 존나 애꼈겠지, 겐지야? 왜 상대팀 겐지 저렇게 날아다니는데 왜 너 못 날아다니냐고? 그건 팀원들 차이 때문이야, 개새끼야.
아, 존나 잘 지랄, 지랄. 이거 쟤 파르시 봐야
야타 P0, 씨발.
자, 다 컷.
가야 돼, 우리.
제발 살려줘!
원숭이 저항이 거센데?
안 걸려, 병신 새끼.
나 풀었고.
야야야.
거점, 거점, 거점.
알았어.
트레. 트레랑 둔피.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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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나 뭐야?
야, 못 비벼 이거. 궁 좀 채워라 그냥.
아.
공부하다 전에. 하면,
우리 좀 과했어. 뭔 말인 줄 알지?
어,
예, 너무 흥분했어요, 지금.
오케이. 흥분하지 말자 우리 진짜.
네, 초짜도 아니잖아요, 또.
프로들이 왜 그래?
나 망치고 오거든? 죽인다. 다 막는 중, 방 막고 있어, 막고 있어, 막고 있어, 막고 있어, 막고 있어.
야, 펄스 있다 얘네. 펄스 조심.
아, 미친.
짤, 짤, 짤.
빠졌어.
한조 컷.
야, 윈스턴 봐라, 윈스턴 봐라. 윈스턴이랑 트레 살아있다.
네.
트레 살아있어, 트레. 트레 봐.
네네네.
트레 잡았어, 트레 잡았어, 트레 잡았어.
오케이.
Nice, nice, nice.
좀만 집중하자. 오케이.
못 와버려.
와, 진짜. 이번 판 겐지 좀 잘했다.
나이스 했어 우리 친구들.
좋아요.
아, 지랄, 씨.
기뻤지? 좋아 좋아.
그렇죠, 그렇죠.
오호.
뭐만 하면 다 빠지죠.
이거라. 아, 진짜?
마음껏 놀았네.
오.
마음껏 놀았네 진짜.
마음껏 놀았어. 진짜 너무 마음껏 놀았어요, 진짜.
참.
아.